감사합니다.
우리 짠 한번. 여기까지. 짠.
야, 소맥인데 이렇게 순해? 되게 순한데?
맛있죠? <laughs>
되게 순한데? 나 소맥 잘 안 먹는데?
저 아이가 소맥을 잘 타요.
아니, 이게 향이 좀 일반 맥주보다 진해서 칵테일 이런 것보다 진해서.
음, 나 되게 순한데요? 맛이?
그때, 그때 먹어봤잖아, 언니. 우리 백년갈비 갔을 때.
소맥은 안 먹었지.
아니, 처음 갔을 때.
처음에 갔을 때도 안 먹었다고.
언니 안 먹었어요?
어, 난 안 먹었어.
나만 먹었어?
어, 너만 먹었어.
아, 그랬구나.
근데 새로, 새로 난 그거 한 잔 먹었고, 몇 잔 먹었고.
아, 그랬구나.
난 소맥은 아예 안 먹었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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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언니가 왜? <laughs>
야, 없을 때는 다 줘야 되는 거야.
맞아요. 저 얘한테 많이 얻어먹었어요.
어.
내가 부지런히 벌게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언니 월요일날 술 땡기는 거 맞아.
맞아. 맞긴 해. 맞는데,
네가 이쪽에 낫지.
왜?
저 저쪽 판을 좀 고기를 뒤집어줄 사람이 필요한 거야. 아무리 구워준다 그래도 신경 써줄 사람이 조금 필요한 거야.
엄마가 더 잘 구워. 오. 살겠어, 살겠어. 아,
살겠어요. 아, 그날도 그렇게 먹어가지고 고생해놓고.
네 잔이 없어.
아, 저게 너 잔인 줄 알았어.
아, 아, 여기 있네, 잔이. 언니 새로?
너, 어, 너, 그럼 전 누나라고 부를게요.
예.
그럼 뭐라 부를 건데?
아니 뭐 누, 누님 누님도 그렇고 누나가 난 것 같아서 누님 누님보다
누나, 누나가 낫죠, 누나가.
언니 누나가 더 좋지.
나는 더 좋지, 그게. 누나가 더 좋지.
드셔보시고 조금 익기가 좀 안 맞다 싶으시면 조금 더 가탱이 올려갖고 조금 더 익혀 드셔도 돼요.
예, 예.
가탱이.
같이. 어머니 드십시다.
우리 물 안 줬다.
물, 물도 하나만 드릴게요.
먹어요, 같이.
먹어.
아, 더워.
먹어.
네, 드세요.
할머니 드셔보세요.
이거 언니 저기 와사비 있잖아요.
나 와사비는 못 먹어.
초밥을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와사비를 못 먹는다고?
어, 와사비는 잘 못 먹어.
그럼 언니가 찍어 먹어보고 뭐가 맛있나 한번 봐봐요. 그거는 뭐 기본 기본이잖아.
소금이구나.
콩가루는. 어떤 게 나아?
그러니까 너 먹, 너 어떻게 먹는지 너를 한번 보여드려봐. 원래 얘가 저희 저희가 먹는 건
어떻게 먹는 거야?
원래 이렇게 올리고 와사비를 올려요.
한번 봐봐. 응. 아, 조금 올리는 거야?
이렇게. 그러고 얘를 찍어.
아,
여기
그리고 얘를 찍어요.
고추 하나 올리고.
올려주세요.
안 매워요, 고추? 매울 것 같은데?
이렇게.
매울 것 같아.
<laughs> 이렇게.
매울 것 같아. <laughs> 나는 아니야.
어, 진짜 근데 안 매워요. 진짜로.
안 매워요?
안 매워, 안 매워.
이것도 고추도 매운 고추가 아니에요.
아,
언니도 매운 거 못 먹어요?
응, 나도 매운 거는 잘 못 먹어.
신라면 정도 먹죠, 언니.
어, 먹어, 그래도.
그러면 먹을 수 있어. 우리 엄마 신라면도 못 먹어.
신라면 정도야? 신라면 정도면 먹지, 내가. 야, 빠져봐.
그래서 요 간장을 찍, 요 앞에 소스 찍고, 그럼 요거 찍고.
찍었어.
어때요? 맛있어? 괜찮아?
응.
음.
음,
엄마, 엄마는? 어떻게 먹었어? 먹었어?
괜찮네. 이제 드시지 뭐.
우리 엄마 애 입맛.
매운, 매운 거 못 드시면 소금도 있는데.
엄마 근데 얘 안 매워.
이게 매운 게 아닌데, 보니까.
안 매, 아예 안 매워.
매운 건 아니에요.
근데 형준이가 별로 안 좋아하실 것 같아. 이거는
아, 그런가? 근데 저번에 먹었던 것 같은데. 물 안 주셔.
안 드셔?
우리 둘만 먹어.
음,
유난히 연기 안 빠지는 것 같다.
맛있다. 음, 맛있네요.
너무 꽉 차서 그런 거 아니야? 언니 내가 오자고 할 만하죠?
음,
거봐, 내가 진짜 오자고 했잖아요. 맛있죠?
맛있네.
<laughs> 내가 사는 것도 아닌데 생색내.
맛있어. 처음 먹어봐요, 나는.
아니, 사는 사람 사는 사람도 부담이 없는 게 무한이에요. 무한 리필이니까 부담이 없어.
음, 어우, 죽인다.
이제 용기 줬으니까 그걸로 바꿔서 갖고 다녀.
안 나는데?
근데 아니 이것도 지금 잘 나오는데?
근데 안 나요.
혹시 몰라서 샀어?
응.
그러니까 이게 고장나면 안 써야지.
이런 냄새는, 냄새는 좋아.
근데 그건 처음부터 잘 나와.
나 이거는 아예 신경을 안 썼거든, 이런 거를. 먹을 줄도 몰랐고, 먹을 줄도 몰랐고. 근데 괜찮네.
내가 계속 오자고 했는데 못 왔어.
예.
아이, 또 올렸어.
고등학생 우리 딸이 <laughs> 양고기를 좋아해요. 꼬치 같은 거를 좋아해요.
아,
언니 말 나.
근데, 근데 한 번을 데려가지를 못했어, 내가.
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았어요?
지가 얘기를 하니까.
아, 자기가 친구들이랑 먹었었다?
음.
친구랑이 아니잖아.
아, 그 엄마가, 엄마가 사줬대.
아빠랑 먹은 거 아니야?
친구 엄마가.
아, 친구 엄마가? 아,
그래서 먹어봤다고, 맛있다고.
근데 일반 양 고기 양갈비든 이런 데 파는 데 가면은 기본적으로 비, 가격대가 좀 비싸고 여기는 일단 무한리필이고 하니까 크게 부담은 많이는 없거든요.
음.
이렇게 술 먹고 만약에 술도 먹고 해도 네 명이면 아니 둘이서 오면은 십만 원 안에 무조건 먹으니까. 근데 딴 데 가면은 무조건 이십, 십, 뭐 십육 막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. 양껏 먹지도 못했는데.
그렇지.
예. 왜냐면 거기는 그냥 그람수로 파니까.
어.
맞아.
그러니까 몇 개 못 먹더라고. 애가 못 먹고 왔는데 엄마 먹어보니까 진짜 맛있더라. 나한테 이러더라고.
어.
그래서 내가 그래서 현아한테
그래서 내가 현아, 현아 여기 오자고.
지연이가 얘기하길래 그 얘기를 했더니 엄마 그런 데가 있대. 한번 가보자. 언제 한번 날 잡아서. 내가 그랬지. 그랬더니 어 엄마 이러더라고.
그래놓고 아직 못 왔어.
아직도 못 왔어.
언니가 먼저 왔어.
<laughs> 한번 내가 날 잡아야 돼. 그때는 같이 한번 와요. 우리 딸하고.
아, 저도 껴도 될까요?
예. 충분히.
좋죠.
좋죠, 좋죠래. 아니, 근데 용현이는 왜 안 데려왔니?
용현이 양고기 잘 안 먹어.
아예 안 먹어요?
걔는 무조건 돼지고기, 갈비 그런 거야.
근데
그럼 용현이는 백년갈비 가야겠네.
그렇게 어쨌든 그러면 고기 자체를 조, 좋아한다라는 친구잖아요.
음,
그러면은 오면은 제가 여기 진짜 많이 데려왔거든요. 그 제 주변 사람들.
음,
그냥 양고기 별로 안 좋아한다던 사람들도 다 여기서는 많이 먹어요.
맛있다고.
음, 맛있어요. 지금 나는 양고기 하면은 솔직히 그런 거 있잖아요. 냄새 많이 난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.
야, 막 우리 엄마, 우리 엄마, 우리 엄마도 맨날 그 얘기했어.
어, 맞아요. 그 당사자가 어머니가 어머니 양고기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해.
어, 근데 맛있네.
맛있어. 그래서 내가 계속 언니한테 가자고 한 거야.
어, 뒤끝도 없고. 그러고 싶었는데 못 왔다.
그래서 오늘 왔어.
어,
그럼 된 거야.
음,
이제, 이제 나의 맛집 인정이죠? <laughs>
인정.
근데 얘가 데려온 거예요, 언니. <laughs>
다음에 또 같이 오면 되지 뭐.
아니, 처음에 여기 데려온 애가 얘라고.
음,
내 맛집이 아니야, 얘 맛집이야.
아, 그, 얘 여기 안 살 때, 일산 살 때 처음 내려온 거예요.
음, 음.
우리 집- 너네 집은 너네 집 근처에 맛집이 뭐 있어 이러길래 진짜 여긴 맛집 없거든요.
없어. 진짜 없어.
오래되셨죠 여기 토백이세요?
여기서 팔 년 살았어요.
소백, 어, 팔 년.
팔 년, 팔 년이면 그래도 여기 근처에 진짜 내놓을 만한 맛집 없어요.
없어. 먹을 만한 데 솔직히 없어요.
근데 그나마 그 타이밍에 이게
장미꽃.
아유, 감사합니다.
엄마 하나 주셔야죠. 저를 왜 줘요? <laughs> 아이, 전 안 주셔도 돼요.
감사합니다. 아이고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행복해.
언니 하나 갖다 줘요.
받은 거는 본인이.
나 이거 맨날, 맨날 봤는데. 이거 비누예요, 이거. 여기다 넣어, 넣어.
예쁘다.
응, 이따 가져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미안, 미안, 미안. 내 것도 넣어놓을게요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, 왜 이래, 오늘.
괜찮아. 어, 땀나.
언니를 막 발로 차고 난리가 났네.
저거 이거를 좀 여기 올려드리라고. 어, 김치.
아,
네, 주세요.
너 집게로 좀
아, 못 봤어.
식으면 맛이 없어요.
아.
왜 이렇게 안 드세요? 빨빨 드세요.
많이 먹고 있는지?
아유, 언니가 맨날 나한테 하는 말 아니야? 빨빨 먹어.
어, 맨날 하는 소리야, 내가.
<laughs>
너무 안 먹어서, 그때는.
언니, 언니 나한테 맨날 고깃집 가면은 너는 사람들 다 먹고 먹을 거니? 막 이러고. <laughs>
너무 안 먹으니까. <laughs>
아니, 속도가 너무 달라.
근데 내가 솔직히 얘기하면은, 다른 사람 몰라도 주연이 사주려고 난 데리고 가는 거거든.
음,
얘 사주려고 데려가요. 얘하고 같이 먹고 싶은데, 둘이 먹기는 서먹서먹하고.
왜 서먹서먹해, 언니도.
아, 근데 왜 그러냐면은 술 한잔 먹게 되면 내가 너를 못 맞춰주잖아.
아이, 뭐 어때?
너는 너무 잘 먹는데 나는 가끔 한 잔, 한 잔씩.
얘한테 그런 말 하지 마요. 얘가 더 잘 먹어요.
아니,
<laughs>
그리고 술을 또 빨리 먹는 스타일은 아니고 천천히 오래 먹는 스타일이어가지고
음, 음, 맞아요. 그래가지고 같이 먹다가도 내가 내 수준이 딱 나는 내가 먹는 수준이 딱 있어요.
장타. 언니 땀 너무 많이 흘리는데?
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넘어가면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나는 그걸 안 먹어요.
저랑 비슷하시네요.
예. 그래가지고 이제 주, 주연이하고 같이 술 한 잔은 먹고 싶은데 그럴 때 있잖아.
언니 일로 돌려봐.
내 상대를 해줄 사람이 있으면은 좋잖아.
그쵸, 그쵸.
땀 너무 많이 흘려.
아, 나 원래 열나면 땀 많이 나.
수건 없어서 그런가?
수건 안 가져왔지, 원래. 내가 얘기했잖아, 아침에.
아, 맞다. 오늘 아침에 언니 수건 안 가져왔다.
어, 수건 못 가져왔다고 얘기했잖아.
엄마도 빨리 먹어.
어머니 잘 드시고 계셔.
그래? 네가 체크해.
진짜 맛있어.
아, 어, 우선 언니가 뭐- 언니가 맛있다 하니까 기분 좋아졌어.
맛있다.
맛있어요? 진짜?
음, 진짜 맛있다.
기분 좋아졌어. 엄마는 알아, 내가 맛있어 하는 거.
새로 하나만 주세요. 이거
이거하고
거기 엄마 그 빨간 거 찍어 먹어봐. 그게 더 맛있어. 안 매워.
이것도 맛있어, 언니.
하, 하나도 안 매워. 먹어봐.
그냥 저거야. 스프.
별로야?
그런 스프.
별로야? 빨간 거, 빨간 건 별로야?
어머니는 이거하고 드시는 것 같아. 이거 아니면은 이거만 찍어 드시는 것 같아. 보니까.
아니, 내 동생도 이거 먹어요. 이거, 이거.
어, 그래? 나도 맛있는데 이거?
달달하죠?
음.
이거는 근데 고기하고는 진짜 안 맞는데 어떻게 저걸 찍어 먹는지 난 잘 모르겠. 나는 이해는 안 돼.
술이 없어요. 야, 근데 나 여기서 이렇게 보이니까 이쁜데? 나비?
이뻐. 저도 한 잔 주세요.
나, 나, 나비, 나비 이쁜데?
아, 있어?
네.
한 잔.
짠. 엄마 소맥 한 잔 더 줄까?
어머도, 어머니도 소맥 한 잔 더 드셔야 돼.
오.
두 잔은 드셔야 돼, 우리 어머니 보니까. <laughs> 우리 어머니 두 잔은 드셔요.
두 잔이면 좀 달리시는 건가요?
저희 캘리 하나만 주세요.
보니까 어머니가 두 잔은 드시더라.
우리 엄마 필 받으면 세 잔도 먹어요.
어. 이름 맞지마, 어머니. 건강 생각해서.
우리 엄마는 건강검진도 안 받는 사람이에요.
네.
그거 한 번 받아야 돼. 어머니 생각해서라도 한 번 받아야 돼.
무서워서 못 가겠대요.
한 번은 가셔.
깜짝이야 놀랐어? 아, 엄마 거? 놀래라. 고기다 따졌어.
근데 얘가 소맥 타는 게 맛있지, 엄마.
음, 맛있더라.
그거 봐, 네가 타는 거 맛있대.
어쩌면 그렇게 잘 타요?
<laughs>
소맥을?
탄 지가 오래돼서?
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보통 이제 귀찮아서 안 시키려고 할 때 너는 어쩜 그렇게 고기를 잘 구워?
아니요. 아니,
고기 굽는 거 시키려고.
그건 아니야.
고기 고기 굽는 거 시키려고 보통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내가 소맥을 잘 안 먹어요. 근데 알잖아.
맞아. 언니 안 먹어.
나 소맥 안 먹어요.
어, 안 먹어.
아, 저는 첫- 보통 이렇게 자리할 때 첫 잔 정도는 소맥을 시작하면 좀 좋더라고요, 술이.
근데
나도, 나도.
부드러워. 어떤 사람이 소맥을 타주잖아. 되게 강하거든? 소주 맛이?
소주를 많이 넣어서.
어.
그건 누나 오늘 기분 탓이에요.
아, 기분 탓 아니에요. 진짜 괜찮아요.
아, 알겠어요.
진짜 괜찮아요.
평 평생 제가 소맥 타드릴게요.
날라가겠는데, 오늘?
예, 타주세요, 한 번씩. 두 번은 못 먹습니다, 나는.
저랑 함께 있을 때.
평생 타준대, 평생.
아니요, 티본만 주세요.
티본만 주세요. 네.
야, 이거 진짜 좋다.
그죠? 그거 맛있죠?
맛있어. 이것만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.
그러니까 나 원래 그거만 찍어 먹었어. 근데 얘가 이걸 찍으라고 그래가지고. 아, 또 너무 길게 찍으면 의미 없어. 안녕. 엄마 소맥 먹을 거지? 한 잔 그래도 시원하게. 얼음, 아, 얼음. 기억나는데 얼음을 계속 달라고 하- 하기에는 좀 죄송해서. 기억은 납니다요, 제가. 오픈. 야. 시원하게 한 잔. 러브 크림. 음, 러브 크림. 물도 시원하게 먹어, 기왕이면. <laughs> 얘를 이렇게 사올 필요가 없어. 하나만 사도 되는 거는. 아니다. 술 먹다 보면 또 필요할 수도 있어. 됐어. 밑에서 찍으니까 나이 들어 보인다잖아, 나. 짠. 여기까지 봐야 돼. 더, 더. 짠.
아, 얼음 무조건 사야 돼. 안 뒤집어.
응?
안 뒤집어.
응.
엄마가 해봐. 무조건 뒤집었는데. 아, 저번에 오십 원짜리로 한 칠백 원 받았잖아.
응.
근데 그게 여기 그대로 있거든.
아,
그래서 아까 그 골라내는데 너무 힘든 거야. 오백 원짜리도 있어. 십 원짜리도 있다는.
진짜냐?
이거 진짜 다 빼가지고 한번 십 원짜리는 싹 빼놔야지. 의미가 일도 없는 십 원짜리 따위.
다 들거야.
한 번 딱 먹으니까 계속 먹고 싶어.
이 자체가 맛있어.
왜 그러면은 진짜 야들야들해서 너무 좋아. 역시 주말은 낮술이지. Cheers. 확실히 얼음에다 먹어야 시원해. 음, 맛있어. 야채도 먹고 짱 맛있어. 음. 윤이 근데 대짜 먹어도 뼈 모자란 거야. <laughs> 너무 너무 잘 먹어서.
특대 먹어야 되겠다. 동네 특대 있다. 특대 사면 맛있네.
진짜 윤이랑 오면 특대는 먹어야 돼.
특대에다 밥 볶아.
걔는 라면을 한 번만 넣는 애가 아니잖아. <laughs> 한 두세 개 먹을 거야. 살 빼라 그러면서 또 데려와서 먹을 건 다 먹어.
이번에는 이번 주까지는 안 온다고?
그냥 바스라져. 너무 부드러워. 그래서 너무 좋아. 우연히 찾았는데 너무 맛있어. 어제 꿈에는 내가 레슨하는 꿈을 꿨다.
좋은 일 있을 거라니까.
아, 태어나서 레슨하는 꿈 처음 꿔봤어. 뭔가 그리웠나?
때도 맞겠다. 소연이가 또 가볼 수도 있겠네.
아, 소연이 연락 못한 지 오래돼가지고. 소연이는 몇 번 말했지. 레슨하라고. 내가 안 했지. 자신이 없어서.
아무도 완벽해야 되니까.
내가 완벽하지가 않은데 어떻게 애들을 완벽하게 가르치겠어.
너는 원래 그거
내 성향이 그렇잖아. 그래서 못하겠더라고.
맞잖아. 내가 완벽해. 애들한테 떳떳하게, 어? 선생님이 이만큼 보여주는데 너네도 이만큼은 해야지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내가 그런 실력이 지금 안 되는 걸 내가 아는데 내가 무슨 애들을 가르쳐. 무슨 자격이 있겠어 내가. 그러니까 나는 그런 마음인데 뭐 어때? 그래서 그래서 이제 레슨은 좀 마다한 거지. 완벽한 사람은 없는데 그래도 내가 했던 그, 그 정도의 페이스는 내가 갖고 있으면 했지 벌써. 근데 지금은 너무 아니잖아.
네가 너무 공부하는 거야.
내가 내 몸을 보면 모르냐. 내 컨디션이랑 이런 걸.
금방 줄여.
줄일까? 끄면 안 될 것 같고.
근데 꺼도 돼.
꺼도 될 것 같아? 아, 옛날부터 좀 완벽주의자 기질이 있어가지고 내가 제대로 못 해주는데 애들한테는 어떻게 내가 잔소리를 하겠냐? 내가 제대로 해야 애들한테 이만큼, 어?
근데 그런 마음을 갖고 있는 애들이 없어.
야, 정 안 돼도 선생님만큼은 해야지. 뭐 이런 게 있는데 내가 시범을 못 보이는데 어떻게 애들을 가르쳐. 옛날에 기량이 내가 안 나오는데. 성향이 성향. 그냥 그 정도 선에서 시범 안 보이고 잘하는 애한테 대충 말로 설명하고 보여줘 이래도 되는데 나는 내가 보여줘야 되는 사람이고 내가 티칭을 잡아줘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선생님을 할 거면 똑바로 하고 안 할 거면 아- 아싸리 손을 놓는 게 나한테도 스트레스를 덜 받는 거니까.
피곤하지.
피곤하기보다는 애들을 생각하는 거지. 장래를 생각해주는 거지. 먹고 살 수 있을 만큼의 대학은 보내야 되니까. 그건 솔직히 말해서 뭐 초등학생이나 이런 애들은 뭐 대학까지는 생각을 안 하겠지만 그래도 또 그 중에서 꿈을 갖고 있는 애들이 있잖아.
뭐야, 나는 내가 어릴 때부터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조기, 조, 조기 교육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<laughs>
그게 있지.
음, 난 좀 바뀌어 있어. 아, 그럼 난 어릴 때부터 했잖아. 어릴 때 잘못 배웠던 것 때문에 고생한 게 많으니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, 아, 내가 가르치는 얘들 중에도 분명히 나처럼 전공까지 하고 싶은 애들이 있을 텐데, 그럼 내가 그런 선생님이 돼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지, 나는. 내 기본 마인드는 그런 거지. 근데 내가 그런 선생님이 돼주지 못할 바엔 관두는 게 나은 거지. 애들의 장래를 위해서. 진짜 잘 먹은 것 같은데. 헛개수는 딱 요만한 컵에 두 번 누르면 닦는 것 같아. 저번에 큰 물통에다가 하니까 너무 싱거운 거야.
하니까 아니지. 그렇게 먹다 보면은 진해지네.
근데 나 워낙에 진하게 먹어서. 이제 헛개수를 들고 다니는 이런 내 친구가 맨날 물에다 헛개수를 타주거든. 같이 술 먹을 때 영상 보면 알 거예요. 물에 뭐 이렇게 타는 거. 그거 헛개수거든. 먹어버릇하니까 술 먹을 때 안 먹으니까 허전해. 이건 뭔가 술 덜, 더 취하는 느낌이더라고. 그래서 또 따라서 샀네. 이러다가 아바타 되게 생겼어. 또 오늘은 이렇게 마지막 주말 엄마가 계속 같이 계셔가지고 낮술 먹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도 좋은 주말 보내세요. 안녕.